안녕하세요, 그린아빠입니다. 외목대 올리브나무이고요. 토피어리 수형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성장세가 좋아서 이 주마다 한 번씩 토피어리 수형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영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외목대 토피어리 만들기 두 번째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가지치기 이 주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잘라줬던 가지들의 생장점 아래 부분에 양쪽에서 V자 모양으로 새순들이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가을로 넘어가는 계절이 되어 여름의 폭풍 성장은 어느 정도 끝난 상태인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면 모든 식물들이 내년 봄을 준비하기 위해 얼음이 되어가는 과정인 거죠. 올리브나무 외목대 위쪽 어느 정도는 토피어리 수형이 완성되어 가는 단계이기에 목대 아래쪽 지금 잘라주고 있는 가지들이죠. 과감하게 잘라줘서 토피어리 수형의 가지들 외에 수형이 방해되는 가지들은 모두 잘라줄 거예요. 그래야 분명히 토피어리 수형의 가지들에게 양분이 집중되어지겠죠. 광합성을 위해 남겨뒀던 아래쪽 가지들이 새순의 연한 가지가 아닌 목질화된 가지들이지만 물꽂이에서 뿌리 한번 내려볼게요. 수형에 방해되는 마지막 가지를 잘라주면 짜잔! 불필요한 가지들이 있어서 지저분했던 모습도 있었지만 어떤가요? 이제는 토피어리 분위기 물씬 나지 않나요? 토피어리의 위쪽, 옆쪽 유난히 성장세가 좋았었던 가지들의 세력을 잘라서 동그랗게 만들어주며 수형을 계속 다듬어 갈 계획입니다. 날씨가 더 쌀쌀해지면 토피어리 성장세는 늦어지겠지만 분명히 외목대 토피어리 수형의 멋진 올리브나무가 될 거예요. 그린아빠의 외목대 토피어리 만드는 이야기 이 주마다 꾸준히 올려드릴게요. 구독해주셔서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